쇼츠만 해도 된다. 왜 되냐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영상 꺼져.
네, 네, 네. 블로그랑 대입해서 말씀하신 게 딱 와닿네요, 진짜. 네,
영상 지금 잠깐 촬영 멈춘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유튜브를 5년 전에 시작하셨는데 유튜브가 괜찮으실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유튜브에 이제 28만 구독자를 만드신 분이 나한테 오셔가지고, 대표님 저 약간 고민인데요, 지금 블로그에 방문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번다는데 저 그거랑 같이 해도 될까요?
<laughs> 네, 네, 네,
라고 말씀을 지금 나한테 질문하신 건 똑같고, 그리고
네. 그러니까 쇼츠가,
그쪽 시장 미련 버리세요.
네, 네, 네,
미드폼. 쇼츠를 미시고 미드폼을 찍을 시간이 있으면 외국어 채널로 전용으로 하나 파세요.
네, 네, 음, 음, 네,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 외국어. 그럼 이건 한국어로 이건 가고 그 영상 그대로.
네, 네, 네,
왜냐면 한국어가 특수하니까 설명글에 넣어주려면 한국어랑 영어를 동시에 넣어야 되는데 해외 사람들은 좀 불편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거 어디야?
네, 네,
어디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같은 영상에 그냥 한 곳에서 키우지 마시고 한국은 한국에서 키우고 해외 상대로 그냥 영어권으로 채널을 파서.
네. 미드폼이야 뭐 당연히 언어를 바꾸는 것도 있더라고요, 기능이.
네, 네.
근데 어쨌든 쇼츠는 또 그렇게 그런 기능 없으니까 쇼츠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따로 파는 게 맞겠네요.
따로 파서 영어로 다 나오게 하시고요.
네네네네.
그 자막을 넣으세요. 자동 자막.
네, 네,
자동 자막 넣어서 스페인어, 뭐 일어 다 그 각 나라 인식되게 그 49개 언어라고 말하는 거 다 적용되게.
네, 네네네.
근데 말은 영어로 나오게 AI 쓰시니까 거기 AI에 영어 되잖아요.
예, 예, 예. 영어 당연히 되죠. 예, 예.
지원되잖아요. 그거 넣어서 하면 그 속도가 얘보다 빠를 거예요.
음. <laughs>
근데 그거를 계정에 부계정으로 연결시키세요.
아, 예.
내가 하는 거다.
네네네네.
한국에서는 100만, 200만, 300만 가고 있을 건데 걔는 해외에서는 2700만 가면, 왜냐면 이 계정 때문에 한국 거 보다가 본 사람이 기억을 하고 기록을 해둘 거니까, 그 누가 기록하냐면 광고 대행사들이 뭐 제일기획, 뭐 차이 커뮤니케이션, 그 에코마케팅이나 시장 조사를 다 한 다음에 그 사람들을 리스트 안에다 탑백을 넣어요.
네. <laughs> 음, 네네. 네.
분야별로.
네네네.
헬스면 헬스 분야. 그래서 조사를 해서 갖고 있다가 광고주한테 그런 제안을 하거든요. 그때 광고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은 한국에 300만, 해외 2700만 갖고 있어요.
음, 네.
어디 분류예요? 이게 나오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듣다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미드폼을 할까요가 아니라 과거에 용의 꼬리에 가지 마시고 기존 용.
예, 예, 예. 예, 예,
걔 이제 좀 있으면 승천하거든요.
예. <laughs>
용 좀 있으면 승천해요.
하긴 뭐 지면이 똑같이 있는데 쇼츠 비율이 자꾸 높아지면 미드폼이 자꾸 도태되는 거예요.
네. 점점 어떻게 하냐면 점점 뿌옇게 사라지기 시작할 거라고.
네. 음,
누가 남냐면 영화랑 만들 수밖에 없는 롱폼으로 영화랑 인터뷰,
음. 네네네네네. 네. 아, 인터뷰요.
그리고 쇼츠로 표현하지 못하는 뉴스. 누가 오늘 어디서 어떤 소식이 있었습니다, 막 이걸 갖다 뉴스 기사를 30초나 1, 2분 안에 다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런 거는 미드폼에 남을 거고, 그게 아닌 대부분의 정도는 짧게 소화시킬 거예요.
음, 그, 음,
<laughs> 며칠 전에 한 말인 것 같아. 요즘 쇼츠도 2배의 속도로 보는 거 아세요?
아,
<laughs>
<laughs> 여기 미드폼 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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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능도 없다는데, 기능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 솔직히 기능도 모르겠어. 솔직히 어떻게 하는지 안 해봤으니까 나는. 근데 얘기 들었어요. 요즘은 쇼츠도 2배로 보면 누가 농담 삼아 한 얘기인지 한번 찾아봐야겠어.
<laughs>
그 빠른 속도도 그것도 빨리 보려고 그런 시대인데, 그러고 요즘 사람들 진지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그런 프로그램이 있겠죠. 네. 네. 음, 네.
진지하면 나가잖아요. 진지한 거 되기 시작하니 짧은 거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이들 커가면서 5년 뒤쯤에는 누가 롱폼에서 무슨 잔잔하게 하는 얘기를 누가 보겠어. 다 이제 노인층만 보겠지.
음. 그러니까 꼭 그 미드폼이 꼭 필요로 하는 그런 거 아니면은 다 숏폼이, 음, 음.
미드폼은 할 거면 애드센스 수익 보고 하지 마시고, 회원을 모아요. 더 깊은 정보를 아시려면 유료 회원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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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들한테 미드폼 보여주세요.
아, 그것도 방법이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구독에서 결제 회원한테는 더 깊은 정보 보여주는 것처럼 쇼츠인데 더 좋은 자세나 더 중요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월 뭐 900원, 뭐 1,800원 이거로 걸어놓으면 결제하실 것 같은데, 어른들 보는 거니까.
네네네네. 네, 네. 음,
매월 건강을 선물로 드리는 900원에 헬스장을 안 가도 되고 병원 가는 횟수도 줄여주고 이렇게 되니까 그거 내가 볼 때 한 3,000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음.
2,800원.
<laughs>
그 뒤에 음식 가격이나 모든 상품 뒤에 900원이 붙게 된 게 언제부터냐면 IMF 지나서 사람들이 그 값에 대해서 비싸다고 느끼니까 그 비싸다고 느끼는 거를 가격대를 조정을 해본 거예요.
IMF 지나서요? 네, 네, 네,
왜냐면 많이 조정을 못 하잖아요.
예, 예, 예.
1,000원짜리 못 내리니까.
어,
그랬더니 그게 구매율이 정상적으로 나오더래요. 그래서 그때 했는데 그게 벌써 20년이 지났잖아요.
네,
20년이 넘었지.
네.
넘고 나니까 요즘 테스트는 800원 단위로 끊는데 G자에 8자 있는 게 구매율이 좋다.
아, 어,
그러니까 이제 회원을 받으려면 2,800원으로 하느냐 1,800원으로 하느냐.
<laughs> 네.
이거 내 피셜 아니에요. 예.
아, 데이터를, 예, 예, 예.
책에 나와 있는 얘기, 책에 나와 있어. 최근에 본 책에.
음,
마케팅 책자야.
네.
그래서 금액대는 800원대로 설정하신 뒷단.
<laughs>
쇼츠만 이렇게 또 한번 얘기해보자. 지금부터 고민 없이 쇼츠만 계속 그냥 판 사람하고 이렇게.
네네네네.
나처럼 지금 미드폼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 미드폼도 하고 쇼츠만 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콘텐츠를 가지고 2년 뒤에는 졌어요.
네네. 네. 네. 네.
미드폼 건드리면 졌어요, 걔한테.
음, 음,
그럼 거기서는 3, 4등, 5등 하고 이쪽에서는 100등 중에 90등 정도 할 건데 그 두 개 합쳐서 거기 광고 안 들어와요.
네. 예, 예. 예.
그냥 하나에서 잘하면 되지. 그러면 나는 미드폼 투자 시간에 쇼츠랑 정성스럽게, 왜냐면 외국어들 저거 해서 넣으려면 좀 더 미드폼처럼 시간 들어가는 언어권의 나머지를.
음, 음, 음,
근데 왜 두 개를 안 섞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지금 키우는 건 한국에서 그냥 키우고 아직 외국인 안 들어왔으니까 똑같은 영상 가지고 소리 바꿔서 왜 부계정으로 하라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열 건 아니니까 내 영상이야, 내 소유야.
음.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나는 하나 언어로 나눈 거야 라는 거를 해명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음, 음, 음.
외국 걸 키우면, 예.
아, 예, 예, 예. 아, 그게 이제 중복으로 걸리지 않게.
그러니까 내가 법적으로 증명할 수 있잖아. 예. 예, 중복 걸리지 않도록 해서 파면 해외 거에서 그거 뜨면 나중에 문제를 삼아도 내 계정이야.
예. 음, 네네네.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러면 로그인 확인돼. 그럴 때는 걔네가 아, 오해했어, 네 거구나 라고 알게 되니까.
아,
그렇게 해서 영상을 그렇게 풀면 그 사람들한테 한글 안 보이니까 불편한 거 없고, 스페인어 하는 사람도 자기가 보려면 영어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자막으로 띄워줄 거야.
네네.
윗줄에 자막 나올 거니까.
예,
그래서 지금 보니까 썸네일 위에 글씨 세 줄이던데 위에 공간 안 만들었더라고요.
예,
위에 한 줄 공간 띄셔야 돼요. 거기 자막 나오는 자리에.
예.
자동 자막.
아, 예, 예, 예.
쇼츠 위에.
자동 자막이요?
예. 그래서 해외 거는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해외 건 자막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영상에 넣는 자막은,
아, 그 자막은 맞고 해외 거는 자동 자막을 걸어야 되니까 지금 세 줄로 글씨를 채우셨는데 윗줄 한 줄 정도는 까맣게 남겨야지 거기가 자막이 올라가요.
네네네. 예, 예. 아, 네네네네네.
그래야 사람들이 보게 되거든.
네네네. 아, 그 화면 구성을 한번 살펴봐야겠군요. 자동 자막 했을 때 어디에 뜨는지. 네.
저 명함에다 카톡 추가 좀 해주세요. 다음 질문이 뭘까요? 또 말씀하실 거. 오신 김에.
아, 그 인터뷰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일까요? 그러니까 그 방향, 그러니까 저는 그 이제 그런 제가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제가 생각만 하고 있고 사실 아, 이거 어때? 저거 어때? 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그냥 친구들한테야 뭐 얘기하지만 이제 같이 유튜브를 하고 이런 분들하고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괜찮은 방향인지? 예.
지금 합방을 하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
네네네. 네네. 예를 들면 의사분들이나 물리치료사분들이나, 예.
둘이 방송에 나왔어요.
네.
그러면 우리 채널에다가 누구 출연했는지 이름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네네.
이 사람 채널을 들어갈 때 내가 구독 피드랑 그 채널만 링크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클릭해서 들어가기도 하는데 그 사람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가고 뜨면 탐색기에 떴을 때 클릭하기도 하고 하는데 검색해서 들어간 사람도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이제 그 사람 이름을 인지를 해서 그 사람 검색을 인지를 하면 그 사람 영상 밑에 지금 우리 거 뜨거든요.
네, 네. 네.
밑에 쇼츠 추천.
예, 예, 예.
이 사람이 클릭해서 들어왔어. 근데 그쪽에서 클릭해 들어온 사람들이 한 10명, 20명, 100명이 돼.
네네.
그럼 채널에 연관도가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저 사람 채널에 내 컨텐츠가 하나둘씩 얘네가 밀어줘 봐.
아, 예.
이 쇼츠 피드를, 쇼츠를 본 사람이 이 의사 선생님 쇼츠도 보네? 같이, 그럼 유형이 비슷한가 보다 해서 슬슬 그 사람 방문자한테 우리 거를 밀어주기 시작해.
네. 네.
근데 이 의사 선생님이 헬스 채널 하니까 내 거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 클릭을 해.
네.
그럼 우리 거에는 또 그 의사 선생님 밀어 같이 커요.
아, 아, 시너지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합방을 하기 시작하면 구독자 숫자가 이상하게 빨라져.
네. 아,
지금 500명 만드신 분이 최근에 합방 얘기해서 3개 찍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일주일 만에 650명 됐어요. 100명이 늘어서.
아, 예.
2년 동안 500명 미드폼으로 만들어 놓은. 빨라져요. 되게 빨라져요.
아,
이 사람이 같이 나오면 내가 여기 팬인데 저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친하구나라는 생각도 있고, 유사 영상이 되니까 여기도 이 사람이 보증했구나.
네네. 네. 네.
여기 나온 거 보니까 가서 봐야겠다고 연결이 되고, 내 채널에 내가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의
네. 네. 아, 네.
그분들을 초빙을 하면 내 채널도 전문성 채널이 되고, 예.
네. 아, 그래서,
명예와 증명이 연결된다. 그리고 권위, 동시에 권위가 잡혀요.
예. 네네네.
예. 같이 촬영을 하면 동등 레벨로 보거든.
네. 음.
그래서 해야 돼. 예.
아, 그래서 합방을 많이 하는구나, 서로.
예. 합방을 하면 시너지가 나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오늘 제일 도움 많이 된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쇼츠가 좋다 좋다 하는데, 이제 그거를 더욱 확신을 주신 거. <laughs> 예, 예,
쇼츠가 좋다 좋다 하지만 어제는 그 말도 했어요. 어제 오신 분 똑같은 쇼츠 고민이었으니까.
예,
매년에 제가 고구마 장사를 하는 영상을 올렸으면 저한테 안 오셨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때 이미 쇼츠의 가치를 알고 있을 거니까.
아, 예. 네네.
지금은 모르지. 사람들이 앞에 불확실한 건 불안하잖아요. 잘 되고 있어도 이게 어떻게 되겠어 하잖아요.
네네네네네.
근데 왜 지금 8개월 만에 28만의 구독자가 생겼을까요?
그 쇼츠 역할 크죠. 예.
그러니까 왜? 왜 생겼을까요?
왜?
미드폼은 8개월 만에 28만 만들기 힘들어요.
예.
이효리야?
예, 그쵸. 어렵죠, 어렵죠.
아, 이효리는 더 빠를 수도 있겠다.
예, 예.
어렵죠? 근데 왜 28만이 생겼을까요?
그렇게 벌써 쇼츠의 참여율이 높다는 거거든.
네.
많이 보니까 그만큼 들어오겠죠. 그러면 내년 말쯤에는 최소 100만 원 넘어가 있겠죠.
네. 음.
나 지금부터 영상 안 올려도 내년 말에 100만 돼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진짜로. 기존 게 점수를 받으니까 주원기 PD님 말대로 도미노를 쌓아놨으니까 영상 계속 올릴 거야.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내년 말에 구독자 300만 됐고 지금 그 PT부터 하시고자 하는 경험했고 계단 계획 다 섰는데 나 고구마 장사하고 있어 뭘 거야?
네. 네.
내년에 안 왔을 거라고.
<laughs> 네, 네.
진짜로. 내가 그 생각을 어제 들었거든. 내년이면 안 올 사람들인데 지금 왔구나. 왜? 앞이 불투명해 보이니까. 근데 저는 비딩 붙고 광고 시장에 예산들이 올라가면서 내가 막 벌던 시절하고 내 예산이 빠지던 시절에 그때 저거 완전 막, 야, 저거 옛날에 좀 비슷한 건데, 야, 저거 근데 뭐 되겠어?
네. 네. 네.
아, 저놈들 또 배웠다고 또 저렇게 저쪽으로 빨리빨리 기회를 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네.
약간 무시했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대세가 되더라고.
아,
지금 대세가 가는 길로 타신 거라고요.
네.
이거는 진리예요.
네.
왜 이렇게 처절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난 모바일 대세에 안 들어갔어요, 늦게.
네. 아, PC 세대, 예, 예.
모바일 대세, 왜? 아유, 뭐, 야, 철저하게 준비하고, 그 PC에서 우리가 인정받았던 것처럼 고퀄을 만들어 들어가야 돼. 그래서 내 맨날 회의만 하고, 7년 동안 회의만 했어요.
아, 네네네.
만들고, 되게 많이 만들고, 7년 동안. 아, 우리 다 갖고 있는 거니까 들어가면 돼. 근데 그 시장도 이미 뭐 변하고 계속 확장돼서 그다음부터는 이미 늦은 거니까 빠른 사람이 들어가서 그냥 바로 시작을 하는데 좀 지나면서 자기 계단과 성장 과정에 대한 사업까지 비즈니스까지 구축을 계획을 한 사람의 과거의 PC에 나 같은 영광을 받는 사람인 거지.
예. 에,
근데 인간이 좀 한심한 게 잘 될수록 한심해지거든요.
아, 그 성공의 경험이, 예, 음,
잘 될수록 노력을 안 하고 잘 될수록 뻔히 될 줄 알아.
네,
그때는 노력해서 된 건데 잘 되면 다 거기도 뻔히 되겠지 해서 느긋하고 여유 부리고 시간을 끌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왜? 그때는 들어가서 부딪히면서 계속 개선했는데. 그래서 지금 과거 거, 지금 뭐 PC 시장 미련 없이 모바일에 집중하는 것처럼 미드폼에 미련 없이 쇼츠에 집중하시면 이제 지금 올해 봤으니까 내년에 3천만 대도 아는 척 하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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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laughs>
<laughs> 네? 아는 척 하게요? 나 그때 뭐 미드폼 내가 뭐 비즈니스 branded 내가 마케팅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우리 광고 좀 넣어줘요.
아, 예, 아, <laughs>
트위치에서 나 마진 조금만 넣어줘요.
예,
아, 5%만. <laughs>
아,
일반적인 거보다는 5%만 넣어줘요. 약속.
예.
약속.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지금 궁금한 거는 해결된 거죠. 잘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니까.
네. 그러니까 그 해외 그거 진출하는 것도 사실은 예전보다 환경이 훨씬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못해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이 시도를 안 하는 거는 저같이 이제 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해외 채널을 따로 지금 유저가 들어왔다면 그냥 가라고 할 건데 아직 해외 유저가 없으니까 따로 파면 좋겠다고 얘기한 건 솔직히 잘못하면 좀 꼬이거든요, 구독자가.
네, 예, 예. 네네네네네. 네. 예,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서 요즘 미드폼 하다가 쇼츠 채널 따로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냥 같이 담는 사람도 있고 그것도 본인 판단이긴 한데 따로 팠을 경우에 훨씬 편해요.
예, 예, 예.
따로 팠을 때 나중에 관리나 이렇게 채널이 나눠져 있어서 회사 안에 홈페이지가
예. 예, 네,
여행 홈페이지하고 건강 홈페이지하고 따로 있는데 그걸 합쳐느냐 안 하는 것처럼 약간 카테고리의 차이가 받아들이는 것마다 틀릴 수도 있어요.
네,
어느 나라는 되고 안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영어 쪽은 그리고 가독성이 좋게 만들어야죠. 한 번에 딱 볼 때 그냥 한글하고 이거 있으면 우리 채널에 한국어하고 중국어하고 같이 설명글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이미지 편집 들어가 있으면 우리 좀 약간 불편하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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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죠. 예, 예,
그것처럼 해외에서 이거 들어간 걸 이거 도대체 뭐야 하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가치 있는 게 시너지 나 보이지만 오히려 시너지가 떨어질 수 있으니 영어 채널은 저는 다시 따로 빼서 가신다면 지금 아직 거의 구독자가 없으니까 그러면 걔가 얘 따라잡는 속도보다 훨씬 빠를 거고 인구가 많으니까 한국 건 한국 것대로 그냥 그렇게 꾸준히 가셔서 한국 광고 형태로 쭉 가면 건강엔 담을 거 되게 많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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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연세들이 많으셔서 연령 높은 데를 잡으신 게 잘하신 거예요.
네, 네,
지그재그 여성 그 쇼핑몰 있잖아요.
예, 네,
그 퀸이라고 40대 이상의 여성 쇼핑몰이 지그재그가 뜬 다음에 2년 뒤인가 만들었어요.
네, 네, 예,
퀸이라고 앱이. 지그재그 매출 많이 줄었어요.
아, 계속 아, <laughs>
근데 퀸은 덜 줄었어요. 왜냐면 연령대 있는 분고 그 돈이 있는 분들이니까 연령대가 있는 분들이니까 금액이 좀 더 고가라도 팔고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가구는 지금 경기 안 좋으니까 확 추락했는데 퀸은 지금 꾸준하더라고요.
비싼 걸 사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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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보면 내가 지금 40, 50대, 60대를 잡고 있는 거는 앞으로 되게 비전이 크고 그리고 아까 개인 브랜딩 될 수 있으면 안 가고
네, 메리트네요. 네, 네,
그런 분들에서 패널을 조금씩 모시는 전문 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네, 네,
후에 미디어 지금 저 네이버에서 클립 만든 거 지금 제안서 와 있거든요.
네,
그때 초청했었는데 못 갔었어요.
네, 네,
네이버 클립 만들었어요.
클릭?
릴스 같은 거.
아, 네, 네,
네, 클립도 들어가셔야 돼요.
아, 네,
거기도 쇼츠예요. 네이버 지금 탭 파갖고 4개로 줄여갖고 쇼츠 만들었거든요. 얘네 안 되겠으니까 지금 시도했다고.
네,
그 대형 유튜버들 초빙 받을 때 같이 나한테 메일이 와갖고, 난 대형 유튜버도 아닌데 그 사람들 거를 다 봐주고 있으니까 와갖고 자료가 있어요.
아, 네. 예, 예,
그거 뭐가 왔는지 안 열어봤는데 그 뭐 데이터 괜찮은 거 있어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예, 예. 네이버에서 그런 거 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일전에도 뭐, 인스타가 잘 되니까 그거 비슷한 걸 따라했다가 완전 다 안 됐잖아요.
이번에 만들어서 클립이라고. 다 안 됐지. 다 안 됐지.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클립, 그 만약에 그걸 이제,
지금도 이거 그 마케팅 평가하는 사람들, 이쪽 서비스 평가하는 사람들은 글쎄 모르겠다.
네. 아, 예.
네이버는 그런 거 다 실패해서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네.
근데 얘네 지금 사활 걸었어요.
아,
사활을 걸 수밖에 없는 게 네이버 지금 검색 query도 되게 많이 줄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색 query 준 거는 어디서 할 수 있냐면 그냥 광고 예산이 줄었으니까.
음,
광고비 대행사에서 그쪽에 차지하는 그 예산폭이 준 거를 보이니까 query가 줄었구나라는 걸 아는 거고, 왜냐면 CPC당이니까 네이버 광고 클릭을 하면 첫 번째 줄에 이렇게 쭉 있잖아요.
네. 네.
첫 번째 줄에 클릭률이 얘가 한 50% 나오고 이렇게 퍼센트대로 내려가거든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뭐 광고 예산 줄었다는 거는, 클릭이 줄었다는 거는 query가 준 거지.
예.
그러니까 그쪽은 안 되고 라인은 해외로 뚫었고, 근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숏폼 시대로 가고 있으니 네이버는 울며 겨자 먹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솔직히 한국에서는 어쩔지 모르지만 라인에 연계시키면 어쩌면 해외에서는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좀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네.
잘할 거예요. 그래서 그쪽 사활 건 것 같고,
네. 아, 그것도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예, 거기 하셔야 돼요.
아, 뭐 어차피 영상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거를.
예, 하셔야 돼요, 무조건.
예, 예,
직접 이렇게 한 100만 이렇게 된 사람들한테 연락이 왔었거든요.
예,
제가 그 메일 주소 드릴 테니까 그것다 메일 보내세요.
예. 예.
그 클립 담당자한테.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쪽에 채널에서 쇼츠 그거를 저희 입으로 맡아달라고 했어갖고, 그래서 나한테 제안이 왔던 건데, 제가 담당자 메일 드릴 테니까, 어떤 그 누구 소개로, 드림즈 대표님 소개로 이렇게 해서 연락드립니다.
네. 아, 예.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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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클립에서도 참여하고 싶어요.
예, 예.
보내세요. 그럼 걔네가 좋은 자리 줄 수도 있잖아.
알겠습니다.
28만이면 해줄 것 같은데.
예.
박수.
<laughs> 아, 아무튼 도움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돈 줬다니까 기분 좋다.
네.